자, 지금부터 김성길 목사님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와!
와.
왜 나만
자, 그러면 이제 기도 한번 하겠어요.
왜요?
이제 기도하고 시작해야지.
아니, 잠시만요. 길만 까고요. 죄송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오늘도 우리가 또 말씀 묵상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우리들에게 지혜 주셔서 또 잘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왜 빨리 끝냈어요?
음, 주은이가 그거 들고 있어서.
음.
자, 에, 지티에스는 무슨 뜻이죠? G는
쥐는 갓.
가, 하나님. 그 다음에 T는 예, treasure, treasure, 보물.
트리저.
그 다음에 ship, 배.
배.
그래서 보물을 담은 배, 하나님의 보물을 담은 배다. 이 보물을 찾아가는 열쇠는 뭐죠?
음, 묵상? 아니, 우리?
믿음?
숨겨진 보물을 찾기 위한 키.
열, 음. 열쇠.
질문.
질문.
질문이 바로 열쇠, 열쇠.
응? 왜요?
이게 뭐죠?
글.
거봐. 질문하니까 답이 나오잖아. 이쁜 아가씨 이름이 뭐죠?
몰라요.
오, 모른대. 이 아가씨 이름이 뭐죠?
이준이. 저 아가씨 아닌데요?
음,
주, 주은이.
저 그냥 일반 사람인데요.
그래, 일반 사람. 자, 그래서 예, 보물을 찾는 열쇠는 뭐다?
질문.
질문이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질문을 많이 하면 보물을 많이 찾을 수 있다. 목사님한테 질문해봐. 두 개만.
목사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어. 어, 연세, 나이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그 다음 목사님이 이제 나이에 대해서 이야기하잖아. 목사님 나이는?
백 진짜 넘어요. 백 넘어요?
목사님 나이는
아, 말해주세요.
이십?
육십육.
네?
에?
네? 네? 네?
육십, 육십육. 자, 또 다른,
우리 할아버지보다 안 되네.
아니, 아니, 잠깐만.
또 다른 질문.
제가 몰라볼래요.
두 번째 질문.
내가 말할래요.
어.
음, 패스.
음,
패스? 어.
음.
그래서 두 번째 질문.
패스해도 돼.
목사님은 왜 옷을 맨날 똑같은 거 입는 것 같아요?
음.
그냥요.
엄청 어려운 질문을 했네. 목사님은 왜 맨날 똑같은 옷을 입나요?
아니, 똑같은 옷 같아요.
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윤서 집에 가서 목사님 옷을 하나 가져와야 되겠다.
똑같은 옷인지는 몰라요.
윤서 입는 옷 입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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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자, 어, 오늘은 다 펼쳐보세요.
여자. 음. 몇 페이지요?
어, 구십칠 페이지예요.
구십칠. 내가 그때 폈는데. 어디지? 내가 폈었는데? 기다려. 구구.
구십칠 페이지.
구십칠
페이지.
여긴가? 아니네. 저
구십칠.
쭉 더 넘어가요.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응, 제가 할래요. 여기다, 여기다.
응.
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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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좋아.
네. 자, 음, 그러면 이제 자, 삼 장 십삼 절부터 오늘 두 번 읽도록 하겠어요.
나 이거 봤는데. 읽지는 못했어요.
두 번.
어디 있는지 볼게요.
여기서, 여기 읽는 거예요. 현대인 성경.
시작.
시, 어, 시작. 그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셨다. 그러나 요한은 예수님께 주님, 제가 도리어 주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주님께서 제게 오시다니요 하며 사양하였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지금은 내 말대로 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시자 그제서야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다.
아멘.
예수님은 뒷페이지 넘어가서
네. 시, 시.
여기 예수님은 여기 여기 예수님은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 위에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하늘이,
그리고 하늘에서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내 아들이다 라는 음성이 들려왔다. 자, 한 번 더.
다시요?
오케이. 다시.
어, 여기라고 했지. 시, 시, 시작. 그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셨다. 그러나 요한은 예수님께 주님, 제가 도리어 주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주님께서 제게 오시다니요.
그러나
하며 사양하였다. 예수님이 요한에게 지금은 내 말대로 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시자 그제서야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다. 예수님은 여기
시작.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 위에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내 아들이다 라는 음성이 들려왔다. 자, 오늘 무슨 요일?
화요일?
수요일.
아, 맞다, 맞다.
아,
화요일.
화요일. 그래서 화요일 날은 이 일차를 하는 거예요. 이 일차. 일 일차는 월요일, 이 일차는 화요일, 삼 일차는 수요일. 네.
사 일차는 목요일.
그렇지.
이 일차? 일 차?
어, 그렇지. 이 일차. 자, 백 페이지 보세요. 백 페이지.
어, 매 벌써?
근데 시간의 사정에 따라 다를 수도 있어요.
어. 음, 근데 거의 그렇게 될 거야. 자, 퀴즈.
왜요?
퀴즈.
오케이, 재밌겠다. 음.
자, 십삼 절을 한번 이렇게 펼쳐보세요.
십삼
삼 절을 보고 이쪽에 아니
여기요?
맨 앞에.
십삼 절을 보고 어, 여기서 답을 찾는 거야.
여기요?
이거 보고 이제 목사님 물으면 답을 찾는 거야. 자, 십삼 절. 이때에 예수께서 어, 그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셨다. 자, 오늘 퀴즈 첫 번째. 예수님은 어디서부터 오셨는가?
하늘에서부터.
갈릴리.
자, 십삼 절에 답이 있다고 그랬어요. 예. 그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셨다.
갈릴리.
옳지.
갈릴리.
갈릴리, 갈릴리.
갈릴리.
자, 그러면 이제 예.
이름을 왜 이렇게 이상해요?
어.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어.
맞아요.
자,
<clears throat>
십삼 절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뭘까?
갈릴리?
그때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에서
자, 한번 읽어보고. 받으시려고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셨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
갈릴리.
<laughs> 주은이는 이제 갈릴리하고 아주 친해졌어. 갈릴리. 그 다음에 또 찬욱이.
음,
가까워진 거 아니에요?
음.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리에서 요단강으로 오셨다.
오케이, 다 이야기했어. 그 다음에 윤서는?
생각해볼게.
생각해 볼게요. 오케이, 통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퀴즈. 자, 이제 십사 절을 읽어봐야 돼.
이거 어디로 넘어가면?
답이 이 안에 있어. 십사 절.
어디?
어, 여기 십사 절에 어, 요거 읽어보면 돼요. 시작.
그러나 요한은 예수님께 주님,
주님, 제가 도리어 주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터인데 주님께서 제게 오시다니요 하며 사양하였다. 자, 퀴즈.
도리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오니까 세례 요한이 그때 예수님한테 뭐라고 이야기했을까?
주님, 제가 도리어 주님께 세례를 받아야, 받아야 할 터인데 주님께 제게 오시다니요.
오케이. 자, 우리 연극 한번 해볼까?
뭐라고요?
연극.
아니요.
음,
여기 네 사람이 등장을 해, 지금 여기에.
네 사람이요?
어.
준이 사람이 등장하다니.
자, 누구누구 등장하냐면 세례 요한이 등장하고 예수님 등장하고 그 다음에 하늘이 등장하고 저 하, 하나님의 음성이 등장하고. 자,
하나님의 음성.
하늘.
저요.
음성.
하나님의 음성.
아이 다 그것만 해?
네.
자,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봐.
아, 저 하늘.
자, 세례 요한.
하늘.
가위바위보 해. 다 하늘만 한다는데. 다 하늘만 한다는데.
야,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그래, 그래. 자, 가위바위보. 자, 선택.
저는
음,
하늘.
하늘. 이제 할 수 없어요. 여기 세례 요한 아니면 예수님 역할하는 거야. 자, 선택. 세례 요한.
저부터 하면 안 돼요?
어?
저부터 할래요.
어, 그래. 주원이 뭐.
세례 요한.
그렇지, 세례 요한. 그럼 이제, 이제 예수님이야.
예수님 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준비하세요. 여기 내용을 보고 준비하세요.
제가 뭐 읽으면 되나요?
어, 세례 요한 읽으면 돼. 자, 목사님이 이제, 목사님이 이제 나레이션하고 이제 요, 요한의 이야기를 하세요.
뭐요? 어디를 읽으라죠? 어디요?
그러면은 여기 십사 절 이야기를 하면 돼.
그렇게 해줄래요.
십사 절.
저가 그거 할래요.
뭐? 그럼 네가 해봐.
준, 아니, 제가 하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나레이션은 읽어주는 거야, 중간에. 자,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이때 요한이 말려 이르되, 요한 예, 이야기하는 거야, 그거.
주님, 제가 도리어 세례를 뭐요? 주님, 제가 도리어 주님께 세례를 받, 아이 아야 할
응. 텐데
텐, 텐데 주님께서 제게 오시니 오시다니요 하며 야 사양하였다.
음. 오시다니요 하며 사양하였다. 어, 좋았어요.
람지 다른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 역할 누가 하기로 했지? 자, 예수님이 요한에게 음, 알았어.
목사님.
지금은 내 말대로 하자.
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너 해설해, 해설.
그래, 해설.
아니 제가 그래요?
그제서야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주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
잠시만요. 어디라고 했죠?
알겠어요,
여기.
여기.
알겠어요.
예, 시작.
예수님이
예수님은
네.
세례를 받고 물에서 나오시
세례를 받고 물에서
준아 조용히 해.
어, 그럼 윤서가 해설자 하는 거야. 읽어봐.
시, 시, 시작.
시작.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 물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 위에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오케이, 거기까지야. 자, 그 다음 이제 하늘에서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내 아들이다.
라는 음성이 들려왔다.
들려?
내려왔다.
오, 잘했어요. 한번 다시 해볼까?
아,
어려워요, 너무.
그러면 이제
네네네네네네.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해설자하고, 아니야.
아, 한 번만 더 하자.
자, 해설자. 자, 잘 들어서.
저는 저것만 하면 되죠?
자, 이제 앞에서도, 아니, 앞에도 해설해야지.
이것만 하면 되죠? 앞에도 해야 돼요? 어디?
십삼 절에.
얘 오셨다까지만요?
자, 어.
네. 그때 예수님이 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고 갈릴레아에서 요단강으로 오셨다.
그럼, 그 다음에, 그러나 요한은, 거기까지.
그거까지요?
어, 그러나 요한은, 자, 요한 어디 갔어?
그러나 요한은 요한!
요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요한 이제 이거 하는 거야. 주님.
주, 시작, 주님께서 제게 오시니요
어. <laughs> 앞에 거 빼먹었어.
어디야?
하며
<laughs> 여기서부터 해야지.
왜요?
어, 어디야?
여러분 아직
여기.
어디 어디
애기입니다. 봐주세요.
주님.
여기 주님 제가
여기 보면 안 돼. 여기 봐요.
이어 주님께
도리어 주님께
주님
세례를
세례를
봐주세요.
받아야 할 터인데,
받아야 할
인데 주님께서 제게 오시다니요
터인데 주님께서 제게 오시는요 하며
오시다니요.
하며, 그 다음에 해설자.
하면은 제가 하는 거예요?
아니야.
여기 이제?
아니야, 아니야. 이 하며.
아니 하며 하며부터.
하며 그 앞에 사양하였다.
함이 어디 있어? 함이 어디 있어?
아, 이거 너무 재밌는 거 아니야?
아니, 함이 어디 있어요?
너무 웃긴데?
그 밑에 있잖아.
어디요?
여기 십사 절.
봐봐, 봐봐, 봐봐.
내 줄몽.
어.
어디냐면 내가 찾아줄게.
하며 사양하였다.
기다려봐요. <laughs> 아니 기다려봐.
아, 여기다 하면 사양하였다.
그래, 사양하였다. 그 다음에 이제 해설자가, 그 다음에
하며 사양하였다.
주님 맞고 해.
예수님이,
저 예수님 아닌데.
아니, 아니, 그 해설.
아, 예수님이 요한에게 지금 내 말대로 하자.
예수님이 요한에게,
이렇게 하는.
아니, 아니야, 이제 자, 요, 예수님이 요한에게, 그 다음 예수님 누가 하기로 했지?
예수님.
아, 그렇죠.
목사님이 좀 해요.
지금은 내 말대로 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영, 응, 뜻, 뜻, 뜻.
해설자
라고 말씀하셨.
하시자.
그제야 그제서야 요한이 예수님 세례를 주었다.
요한이 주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 위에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 하늘에서
하늘에서까지. 자, 하늘.
하늘에서 하늘에서
귤 먹다가 하늘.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내 아들이다.
그 다음
음성이 들려왔다.
라는 음성이 들려왔어요. 아, 잘했어요.
와.
와, 정말로 잘했다.
아, 잘했어요.
잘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잠시만 글만 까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세 번째 퀴즈.
세 번째 퀴즈 없는데요?
여기 있어요.
어디요?
여기. 자, 이거는 성경 안 봐도 대답할 수 있을 거야.
기다려봐요.
다, 다 역할을 했으니까. 한번 물어볼 테니까 대답을 해봐. 세례 요한의 말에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죠?
세례를 줘.
목사님이 했는데 세례 요한이 내가 세례를 받아야 될 텐데 주님께서 내게로 오시나이까 그랬잖아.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그렇지!
지금은 내 말대로 하자.
지금은
오, 지금 내 말대로 하자. 아주 잘했어요.
안 그러면 한, 하나님한테 혼난다.
아니, 아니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혼난다. 옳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퀴즈.
왜?
아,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아.
잘 들어봐.
네 번째 퀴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음,
네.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어떠니?
좋은 일이 벌어졌는가? <laughs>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막 해, 지금. 자, 그러면 십오 절을, 십육 절, 십칠 절을 한번 보세요.
동훈아 바보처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이쪽에 자, 십육 절, 십칠 절.
어딨어요? 응? 응. 응. 어디요?
여기, 여기. 음. 자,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보는 거예요.
응.
자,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잠시만요.
음.
물에서 내려올 때?
물에서 올라오실 때. 자, 시작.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물에서 오시는
예수님은 받으시고 물 위에서 올라오시는 순간 하늘이 열리고,
열리고
열리, 열, 하늘이 열리고
옳지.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처럼 자기 위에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하늘이 열리고, 응?
그리고 하늘에서 이 사람은 내가 사랑하고 기뻐하는 내 아들이라는 음성이 들려왔다.
맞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은 무슨 말일까?
맞다. <laughs>
하늘을 열리고.
하늘이 열리고. 왜 그게 중요할까?
몰라요.
하늘에서 성령님이 내려오시니까.
하나님의 음성이니까.
하나님 음성이 들려오니까.
근데 왜 족보에 천국이라고 써있나?
아, 좋았어요.
아니, <laughs>
천국이니까. 자, 그러면은 오늘의 요 내용을 가지고 동화를 한번 해보는 거야.
그림 동화.
어느 날에 끝.
저는 고민.
자, 주은이부터 시작!
어느 날에 끝.
어느 날의 끝이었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윤서. 옛날에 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laughs> 찬욱이.
옛날에 어, 하늘에서
어.
끝.
하늘에서 끝.
아, 제가 다시 해볼래요.
옛날에 하늘에서 하나님이
어.
옛날에 예수님은 세상
어. 잘 들어봐. 옛날에. 어.
옛날에 어떤 <laughs> 토끼하고
토끼하고 주은이가
네, 살고 있었는데
토끼가 거북.
살고 있었는데
<laughs> 토끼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모르고 어 아닌데요?
주은이를 잡아먹어버렸어요. 아니야?
모르고 토끼를 <laughs> 어, 던져버렸어요. 너무 귀여워.
자, 목사님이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귀여운데 왜 던져?
이게 이야기해 줄게.
잠시만요.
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옛날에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있었어요.
옛날에 목사님 아니에요?
근데 그 아저씨가 광야에서 외치고 있었어요.
어, 무서운데 왜 외쳐요?
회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laughs>
아, 무서워요.
왔느니라. 근데 거기에 아주 부드럽게 생긴 분이 찾아오셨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
오케이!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람지.
그래서 이 예수님이 세례요한에게 그 무섭게 생긴 사람은 세례요한이었어요.
이제 그거 제가.
에?
응?
잠깐만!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세례요한에게 오셔서 내가 세례를 받으러 왔어요.
무서운 사람이
그랬더니 세례요한이 뭐라고 그랬죠?
음, 어디 써 있었을까?
<laughs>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하는데 어찌하여 나한테 오셨나이까?
잠시만요. 해볼게요. 응. 오셨나이까 하며 사양하셨다.
네. 예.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떡해요?
지금은
지금은 허락해 주세요. 이렇게 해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세례요한이 무섭게 생긴 사람이 갑자기 얼굴이 착해져 가지고 그렇습니까? 오, 너무너무 멋지게 됐어요. 그러더니 세례를 탁 줬어요. 근데
근데
세례가, 예수님이 세례를 딱 받고 물에서 올라오니까 하늘이 쫙 열렸어요.
정말! 아이. 네. 찢어졌어요?
하늘이 쫙
찢어졌어요.
열렸다고요?
찢어졌어요.
어.
<laughs> 찢어, 어, 이게 물이 팍!
그리고 거기서 성령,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탁. 그러면서 음성이 들려왔어요.
뻘랄랄랄랄 내려왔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딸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 기뻐하는 자다.
얘들아. 우.
얘네 둘이 바뀌었는데요?
아멘. 아멘.
네. 자, 동화는, 동화가 끝이었습니다.
오빠하고 준이하고 바뀌었는데요? 아기 예수고
와!
와!
끝난 거예요?
어, 끝난 거야.
이제, 자, 이제 기도, 아니, 아니, 뭐지, 해야죠.
아니, <laughs> 아직 안 끝났어.
기도.
자, 오늘 공부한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끝난.
음,
그것만 하고 끝나는 거예요?
음, 예수님!
어, 가장 중
예수님.
네, 전 그렇게 생각해요.
어,
오케이. 왜 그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의 음성.
음, 예, 여기 중에서 제일 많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아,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 음성. 왜 그렇게 생각하죠?
어, 예수님이 세례를 받았는데 비둘기처럼 그 음성, 그 그게
저는 저는
내려오니까.
중요하니까.
아까 아까처럼 똑같이 하늘이 열려.
어. 하늘이 열려. 자, 오늘 이 공부한 내용 중에서 질문 두 개씩 만들어 보게.
질문 두 개씩.
질문 두 개.
뭐야?
질문 두 개.
오늘 공부한 중에서 질문 두 개 만드는 거야.
집에 가서 색칠해야지.
목사님.
음.
음, 네, 목사님, 목사님은 몇 살이에요?
목사님은 <laughs> 예순여섯 살이에요.
아까 전에 말했어.
그러면 목사님, 왜 이렇게 책을 많이 읽으세요?
어?
오, 너무 좋은 질문을 했어요.
안녕.
어서 오세요. 너무 좋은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은 왜 이렇게 책을 많이 읽으세요? 그래서.
아, 알겠다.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 그 다음에 목사님이니까?
그렇지. 음. 음. 자, 윤서 두 개 질문.
<laughs> 에이, 생각해볼게요.
없어? 오케이. 그 다음에 찬욱이 오빠부터 질문 두 개.
하는 오빠부터. 아, 침, 침.
어.
질문은?
이따 잠깐만.
아, 아,
저요.
아니에요.
질문했어요?
어.
그 하나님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올 때 비둘기처럼 약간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
음. 팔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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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자 이렇게 내려왔지.
팔락팔락 팔락 팔락 팔락
우.
어. 그렇지.
팔락팔락 하면서 귤을 주셨네.
음.
아, 왜 이게, 이게 예수님이라고 해요?
자, 오늘 마지막 질문이에요. 오늘
배고파.
이 내용을 쭉 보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생각이 되죠?
네. 좋은 분이요?
왜요?
아니, 어, 어떤 분이냐면,
어.
근데 언제 기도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우리 사랑하시는 분.
사랑하시는 분? 아, 없어.
또 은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
예수님?
<laughs> 안녕하세요.
착하시고 성실하시고.
착하시고 성실하시고. 찬욱이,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
그 다음엔 아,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순하신 분. 참 좋으신 나의 하
좋으신 나의 Should be quiet.
콰이어. 와. 자, 그러면 이제 <laughs> 우리 이제 마지막 순서예요.
안 내면
기도 순서입니다.
시작!
기도하는데, 자, 사모님도 늦게 오셨지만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네, 준비됐어요.
아야!
어,
다시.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도 할래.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오.
우와!
오케이.
아, 둘이 이겼어. 우리 셋이.
우리 셋이 가위바위보.
안 가위 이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 아직 안 졌어.
아니요, 혼자서.
아, 너 졌다. 자, 오늘 윤서가 기도를 하겠습니다.
이 가위야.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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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오케이.
짧게 끝내도 될까요?
어, 짧게 해도 돼. 근데 끝에,
무서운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에,
아, 그냥
아멘.
끝에,
제가 제가 할래요. 그냥.
왜?
그냥요.
그냥?
네.
끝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요것만 하면 돼. 그러니까 그거 빠뜨리면 안 되는 거야.
그것만 하고, 그것만 하고 끝내도 돼요?
아니, 그것만 하고 끝나면 안 되지.
아, 저 그냥 할래요. 제가 하면 안 돼요, 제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윤서 양보할 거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몰라요.
그럼 네, 어, 네가 해.
주은이 기도 잘하잖아.
오늘 졌으니.
아, 저거 하고 싶어.
그 너도 하고 너도 하고.
제가 먼저 할게요.
아니에요, 주은이만 해요.
그래, 주은이가 먼저 해 그럼.
주은이만.
어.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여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 잘했어요. 자, 이번에 윤서.
시범 보여줄게요.
예수님의
시범 보여줄게요.
응, 윤서.
이름으로 저는 안 할래요. 안 할래요.
그럼, 그럼 목사님이
왜?
그냥요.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도 그렇게. 예수님, 오늘도 우리가 모여서 말씀 묵상 잘해주게 해주셔서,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운 거 잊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제
자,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집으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안녕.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너무 잘하네.